안녕하세요. 1931년에 철학자 발터 베냐민이 사진에 대해 정말 놀라운 글을 하나 썼는데요. 오늘 바로 그와 함께 시간여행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이건 그냥 딱딱한 역사 공부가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무심코 찍는 사진들 속에 사실은 어떤 마법이 숨어 있는지 그 비밀을 찾아내는 아주 흥미진진한 모험이 될 겁니다. 자, 바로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의 200년 전 이름도 모르는 누군가를 찍은 낡은 흑백 사진 한 장이 왜 우리가 오늘 찍은 수백 장의 셀카보다 더 강렬하게, 뭐랄까, 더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이게 바로 베냐민이 평생을 바쳐 탐구했던 질문이었습니다.
그 답을 찾으러 우리 다 같이 사진이라는 마법이 처음 세상에 나왔던 그 신비로운 순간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베냐민은 사진의 시작을 둘러싼 안개가 인쇄술만큼 짙지는 않았다고 말해요. 정말 멋진 표현이죠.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니에프스나 다게르 같은 발명가들이 저마다 자기 실험실에서 똑같은 꿈을 꾸고 있었던 거예요. 순간을 영원히 붙잡는 기술이라는 꿈을요. 시대가 그 발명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프랑스 정부가 이 기술을 특허로 꽁꽁 묶어두는 대신에 그냥 모두의 것으로 공개해버린 거예요. 바로 그 순간 사진 기술은 브레이크가 고장난 기차처럼 미래를 향해서 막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기술자들은 오로지 어떻게 더 잘 찍을까에만 몰두했지 그 누구도 잠깐, 근데 이게 대체 뭐지? 라는 질문을 던질 틈조차 없었어요.
하지만 베냐민은 바로 그 폭발적인 발전이 있기 전에 아주 짧았던 황금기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사진이 태어난 첫 10년. 이 시기의 사진들에는 오늘날 우리가 완전히 잃어버린 아주 특별한 무언가가 담겨 있었는데요. 베냐민은 그걸 아우라라고 불렀습니다.
아우라, 말이 조금 어렵죠? 베냐민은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먼 곳에 유일무이한 현상이라고 정의했는데요. 제가 더 쉽게 한번 비유해 볼게요. 눈앞에 있는 산을 직접 보는 거랑 그 산을 찍은 사진 엽서를 보는 것. 그 차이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 장소, 그 시간만이 가졌던 단 한 번뿐인 공기, 느낌, 바로 그게 아우라입니다. 절대로 복제할 수 없는 고유한 존재감 같은 거죠.
아우라가 가장 강력하게 느껴지는 예시가 바로 이 사진입니다. 사진가 데이비드 옥타비우스 힐이 찍은 한 어부의 아내인데요. 베냐민은 이 사진에서 그냥 이미지를 본 게 아니에요. 침묵시킬 수 없는 한 인간의 존재, 그 자체를 느낀 거죠. 이 분의 눈빛이 우리한테 계속 질문을 던지는 것 같지 않나요? 내 이름이 뭐였는지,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하고 말이죠.
이 표를 보면 그 차이가 확 보입니다. 초기 초상화에는 아우라가 있었지만 나중에 스냅 사진에는 클리셰, 그러니까 그냥 흔한 틀만 남았죠. 초기 사진 속 인물은 시간 속에서 살아갔지만 후기 사진은 순간을 포착할 뿐이에요.
자연스러운 빛이 만들어내던 존재감은 인위적인 연출로 대체됐고요. 결국 유일무이했던 존재는 언제든 복제 가능한 상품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럼 그 아우라의 핵심 비결이 뭐였을까요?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당시 기술로는 사진 한 장 찍는데 몇 분씩이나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사진 찍히는 사람은 그 긴 시간 동안 꼼짝 않고 앉아 있어야 했던 거예요. 이건 카메라 앞에서 그냥 포즈를 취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미지 속에서 살았던 거죠. 자신의 존재를 이미지 속에 아주 깊이 새겨 넣으면서요.
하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진 찍는데 더 이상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 없게 됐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발전이 사진에서 마법을 앗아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사진이 어떻게 그 아우라를 잃고 상업화의 길로 들어섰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몰락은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빨랐습니다. 1840년대 황금기가 끝나자마자 1854년에는 대량 생산이 가능한 명암판 사진이 등장하면서 사진은 특별한 경험에서 흔해 빠진 상품으로 전락했고요. 심지어 1880년대에는 사진가들이 인위적인 리터칭으로 이미 사라져버린 아우라를 억지로 흉내내려고까지 했죠.
벤야민은 당시에 유행하던 가족 앨범을 이렇게 아주 신랄하게 묘사했습니다. 조악하고 혐오스러운 장식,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뻣뻣하게 연출된 사진들. 이게 바로 그가 목격한 급격한 취향의 쇠퇴였던 거죠.
잃어버린 아우라의 끝을 보여주는 사진이 바로 이겁니다. 온갖 인공적인 소품에 둘러싸여 있는 어린 카프카의 모습이죠. 그의 눈빛을 한번 보세요. 앞에서 봤던 그 살아있는 존재감을 뿜어내던 뉴헤이븐의 어부 아내와는 완전히 딴판이죠. 여기선 아이가 배경에 짓눌려서 그만의 고유한 존재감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사진의 예술이 몰락하는 것처럼 보일 때 벤야민은 한 줄기 빛을 발견합니다. 바로 사진의 진짜 목적을 되찾은 사람들이었죠. 흥미롭게도 그들은 예술가가 아니었어요. 현실을 파헤치는 탐정에 가까웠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외젠 아제입니다. 원래 배우였던 사람인데 현실의 가면을 벗기겠다면서 무대를 떠나서 사라져가는 파리의 구석구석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예술 작품을 만들려던 게 아니라 현실의 증거를 수집하고 있었던 겁니다.
도시를 범죄 현장처럼 촬영했다. 이 문장이 바로 아제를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그의 사진 속 파리 거리는 왠지 텅 비어 보이죠. 사람이 없잖아요. 마치 끔찍한 사건이 벌어진 직후 증거만이 덩그러니 남겨진 현장 같아요. 그는 아름다운 풍경을 담으려 한 게 아니라 그곳에 새겨진 현실의 단서를 모으고 있었던 거예요.
벤야민의 이 표현은 정말 강렬합니다. 아오제의 목표는 더 이상 신비로운 아우라를 포착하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오히려 그는 가라앉는 배에서 물을 퍼내듯 현실에서 아우라라는 신화를 걷어내고 사물을 있는 그대로 명확하게 보려고 했어요.
마치 이미지를 깨끗하게 소독하는 것처럼요. 자, 그럼 아우라를 걷어낸 사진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이제 벤야민 주장의 가장 핵심적인 결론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사진의 진짜 미래는 과연 뭘까요? 아제 이후에 아우구스트 잔더라는 사람이 사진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킵니다. 그는 농부부터 지식인, 그리고 사회적 약자에 이르기까지 독일 사회의 모든 계층을 체계적으로 기록하는 거대한 인류학적 프로젝트를 시작했죠.
하지만 이런 사진들만으로 정말 충분할까요? 여기서 극작가 베르톨트 브레히트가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거대한 크루프 공장을 찍은 사진 한 장이 그 공장의 진짜 현실, 예를 들면 노동 착취 같은 문제에 대해서 대체 뭘 말해주냐는 거죠. 그의 대답은 아무것도 말해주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숫자 0처럼요.
바로 여기서 벤야민의 최종 결론이 드러납니다. 사진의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그 진짜 정치적인 의미를 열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 그건 바로 캡션, 즉 설명글입니다. 캡션은 이 닻과 같아요. 모호한 이미지의 바다 위를 그냥 둥둥 떠다니는 사진을 현실이라는 항구에 단단히 고정시키는 역할이죠. 캡션이 없다면 사진은 그냥 아름답거나 기묘한 그림일 뿐 어떤 진실도 주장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베냐민의 가장 유명하고도 사실 좀 섬뜩한 예언입니다. 이미 1930년대에 그는 글을 읽는 능력만큼이나 이미지를 비판적으로 읽어내는 능력이 미래 사회의 생존 조건이 될 거라고 정확하게 꿰뚫어 본 거죠.
자, 이제 베냐민의 질문을 21세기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거의 100년 전의 이 통찰은 이미지의 홍수 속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히려 더 강력하게 다가옵니다. 만약 아제가 파리 거리를 찍었듯이 모든 사진이 수많은 단서를 품은 범죄 현장이라면 여러분이 오늘 올린 그 사진은 아무런 설명 없이 과연 어떤 진실을 보여주고 또 어떤 진실을 숨기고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